안전하기 딱 좋은 수업, 농작업 안전진단과 조치계획.
안농, 안전한 농작업. 저는 이삭이라고 해요. 그 무엇보다도 건강과 안전이 더 중요하다는 거 아시죠? 농업인의 생명과 안전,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바로 안전의 기준을 높이는 것입니다. 안전이란 위험하거나 유해한 요인이 없는 상태를 말해요. 스스로 농작업 환경에 유해하거나 위험한 요소가 있는지 점검하고 안전조치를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지요. 자, 이제 수업 시작하니까 집중해주세요. 화이팅!
오늘 수업은 농작업장의 안전 상태를 간단하게 진단하고 조치계획을 작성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농작업 안전 자가점검 체크리스트 활용 방법. 둘째, 온열 환경 측정과 관리. 셋째, 소음 환경 측정과 관리. 넷째, 조도 환경 측정과 관리. 다섯째, 안전상태 진단 결과에 따라 조치계획을 작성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함께 실습하겠습니다. 오늘 배우실 내용들을 잘 기억하셔서 농작업에 함께 참여하는 모든 분들과 공유하고 안전한 작업 환경을 만드는 데 동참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